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 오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증시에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영 점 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지수로 보자면은 그냥 보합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하락보다는 상승 종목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대형주가 조금 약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우리의 포트에 따라서 체감지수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금요일날 크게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 한 번 더 크게 상승했으면 조금 더 좋은 분위기였는데 오늘 이렇게 코스피가 소폭 하락해서 살짝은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이었죠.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처음에는 조금은 좋은 스타트로 했다가 그때부터 음봉으로 끝났다는 거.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이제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차트의 모양으로 봤을 때 음봉은 괜히 기분이 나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주 남은 사 일이 중요하겠죠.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매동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개인 오백억 매수, 외국인 눈치 보기 기관 천억 매도, 그리고 연기금은 백억 매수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연기금은 또 무엇을 매수했는가 봤더니 lg엔솔, 이 정도면 그냥 패시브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도 오늘 크게 매수, 엔씨소프트, 에프엔에프, 엘지이노텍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하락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특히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두 개를 제외하고 전부 다 하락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영향에 오늘 코스피가 마이너스를 띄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가장 아쉬운 건 이거였습니다. 코스피 선물 외국인이 무려 오천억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국 상하이에서 도시 정상화에 돌입하고 그 다음에 유월 일일날 봉쇄해제를 목표로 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첫 출발은 꽤나 괜찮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에서 사월 경제지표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중국 봉쇄의 후폭풍이 큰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한 영향에 오늘 증시는 힘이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거는 바로 내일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경제지표를 발표했고 내일은 미국에서 발표를 하는데 여기에 따라서 또 증시가 출렁출렁 또다시 흔들다리를 만들 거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환율은 소폭 하락합니다. 영 점 사 원 하락해서 천이백팔십삼 점 육 원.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그냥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 니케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상해 종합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항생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중. 그리고 미국 선물이 오늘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포지수는 아직까지 심각합니다. 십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포가 가장 클 때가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좋은 결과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증시 격언을 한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 세뮤얼슨이라는 사람이 투자는 페인트가 마르거나 아니면은 풀이 자라는 것을 보는 것과 비슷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조금 길게 보고 우리가 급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소리겠죠. 그런데 혹시나 투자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조금 급한 돈을 마련하기 위함이나 아니면 흥분을 위해서라면은 그냥 주식 투자를 하지 말고 라스베가스로 가라고 합니다. 혹시나 기분들 중에서 요즘 들어서 아 너무 일희일비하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조금 더 여유를 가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개인, 외국인, 기관의 쇼핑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셀트리온, 삼성전자, 크래프톤, 대명에너지, 대덕전자, 엘지전자, 아모레퍼시픽, 더블유티아이 원유선물 인버스, 포스코케미칼, 타이거 원유선물 인버스, 그리고 외국인은 코덱스 이백, 곱버스, 카카오, 삼성전자우, 기아, 엘엔에프, 하나금융지주, 케이비금융, 케이티엔지, 대한전선, 넷마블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엔에프, 엘지생건, 엘지이노텍, 삼성에스디아이, 카카오뱅크, 에스엠, 에프엔에프, 한솔케미칼을 매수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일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입니다. 미국 의회 유에프오 관련 공개 청문회 개최 예정. 그리고 이게 중요하겠죠. 미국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증시가 출렁출렁. 또한 연은 총재 여러 명이 연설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또 자이언트 스텝이니 빅 스텝이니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플러스 수요일에는 에스엔케이라는 기업이 상장 폐지가 된다는 거. 오늘의 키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가지에 몰려있네요. 밀가루, 비료, 사료. 밀가루 관련주가 오늘 오랜만에 또 좋았습니다. 인도 밀 수출금지 결정, 이러한 빅 호재 소식에 한탑 상한가 도착, 대한제분 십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비료 관련주도 좋았습니다. 대두 주산지인 남미에서 극심한 가뭄이 나타났다. 이러한 소식에 조비 십오 퍼센트 상승, 누보 구 퍼센트 상승, 대유 칠 퍼센트 상승, 효성 오엠비 오 퍼센트 상승. 그런데 차트를 전체적으로 보니까 여기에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 들어 흐름이 안 좋았던 것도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료 관련주도 또다시 오랜만에 올랐습니다. 사조동아원 상한가 도착, 미래생명자원 십이 퍼센트 상승. 참고로 미래생명자원은 사료 매출이 대박이 나왔다는 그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평균 판매가가 최대 칠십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주산업 상한가 도착, 한일사료 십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육계 관련주도 좋았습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최근 들어 주가가 쭉 흐르다가 한 번 더 올라가네요. 팜스토리 이십이 퍼센트 상승, 마니커 십 퍼센트 상승, 이지홀딩스 팔 점 구 퍼센트 상승, 하림 칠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수산 관련주 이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씨제이씨푸드 오 퍼센트 상승, 사조대림 오 퍼센트 상승. 전체적으로 똑같은 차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드체인 관련주가 오랜만에 좋았습니다. 칠월 의약품 유통 콜드체인 의무화 시행 기대감 때문에 태경케미칼 십사 퍼센트 상승, 에스씨디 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영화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거리두기 해제로 인한 사업 회복 본격화 기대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범죄도시 투, 이게 진짜 재밌다고 하는데 그러한 기대감을 가진 영화가 개봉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주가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겠죠. 쇼박스 사 점 팔 퍼센트 상승, 콘텐트리 중앙 사 퍼센트 상승. 다음으로 의류 관련주 오랜만에 발사했습니다. 상하이 봉쇄 완화 소식에 에프엔에프가 무려 오 퍼센트 상승, 영원무역 육 퍼센트 상승, 화승엔터프라이즈 오 퍼센트 상승, 배럴 팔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참고로 배럴은 수영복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우리가 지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년 동안 수영복을 안 입었으니까 디자인이 조금은 촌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수영복이 조금 오래된 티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에 조금 많은 판매량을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대감에 주가가 올랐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백신 관련주가 올랐습니다. 에스케이바사 이 퍼센트 상승. 최근 들어 외국인이 적극 매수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며 그리고 자체 개발 코로나 백신 품목허가 신청 기대감, 하반기 중에 본격적으로 상업화 돌입 기대감이 현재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오늘 또 상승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윗꼬리라고 볼 수 있겠죠. 에이치엘비 사 퍼센트 상승합니다. 그리고 네온 관련주인 대성산업 육 퍼센트 상승합니다. 대성산업 네온 가격 전년비 열 배나 급등을 했다는 소식. 마지막입니다. 오늘 아이피오한 대명에너지 오늘 공모가 만 오천 원을 하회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명에너지 마이너스 구 퍼센트 하락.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기린분들 열심히 일하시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